자, 1번 봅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거 봅시다. 요지 문제 푼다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되죠. 그렇죠? 이때 딱 그냥 전체적으로 딱 보면 뭐가 눈에 들어오냐면 말이죠. 중간쯤에 보면 이탤릭체로 이렇게 쓰여 있죠. Single essential function 하고 물음표 있어요. 그 물음표에 대한 답이 나와야 돼요. 알았어요? 그게 요지일 거다. 핵심적인 건 그 뒤에 가서 다 있다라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앞에서는 뭐야? 뭐에 대한 얘기, 즉 화제거리가 뭔가를 보셔야 되는 거지. 그렇지? 그 화제거리 뭐에 대한 얘기 첫 문장에 나오잖아. Language has a variety of actual and potential usage. 자, 언어가 실제적인 용도나 그 다음에 잠재적인 용도, 즉 실제적 쓰임이나 잠재적 용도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 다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용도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것 같고요. 그 중간에는. 근데 물음표 있는 데서 뭘 얘기를 하냐면 언어라는 것이 serve any special single 했잖아요. 단 하나의 어떤 특정한 단 하나의 필수적인 기능에 기여를 하니 모든 그 다양성 중에 하고 얘기하는 거잖아. 실제 물어보는 게 아니고 뭐야? 그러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서 그 다음에 나온 문장이 뭐로 이어져? 명령문으로 이어지죠. 어? 굉장히 중요한 말이 되겠죠. 명령문을 썼다라는 거. 그래서 기억해라 뭐를? The that humans are social animal. 자, social이라는 social animal이라는 인간은 social animal이라는 걸 무조건 생각하셔야 돼요. 이건 뭐야? 혼자 살 수 없다는 거죠. 혼자 살 수 없다는 거에 가장 중요한 건 뭐야? 거기에 언어가 하는 기능이 뭘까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문장에 보면 thus 하고 네 번째 문장 거기 보면 뭐야? The essential function of language 중간에 거 빼버리세요. 그건 뭐야? The essential function of language 이렇게 되죠. 언어의 필수적인 기능은 seem to 했어요. thus라는 건 정리하겠다는 뜻이잖아. 그치? 그러므로 해서. 그런데 그 필수적인 기능은 to be communication, 의사소통인 것처럼 보인다. 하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에도 의사소통, 의사소통이 쭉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의사소통이 들어가지 않은 것은 답이 아니다 라는 걸 얘기하죠. 그죠? 그러므로 답 O. 언어의 본질적인 기능은 공동의 이해를 추구하는 의사소통이다. 간단한 문제야. 그죠? 틀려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풀어야 된다? 빠른 시간 안에 풀어쓰셔야 돼요. 알겠죠? 어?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지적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해석이 돼야 되고 나머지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글의 흐름상 어긋나는 게 있나 없나 정도만 파악하시면 된다. 하나하나 따지실 필요 없다. 그게 해법. 이제 내신으로 갑시다. 자, 해석하고 문법적인 거 이런 거 살펴봐야 되겠죠.
You may have noticed that language has a variety of actual and potential usage 그랬어요. 여기서 주목할 필요는 문법을 굳이 낸다면 현재 앞에 부분은 may have pp를 썼어요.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이야. 즉 시제적으로 보면 과거라는 시제예요, 얘는. 그런데 that절에서는 무슨 시제를 쓰고 있죠? 현재 시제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죠? 왜? 이거는 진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죠? 네. 자, 여러분들은 that 이하라는 것을 눈치챘을지도 모른다. 과거에 그렇게 생각했을지 몰라 이런 얘기야. 언어가 뭘 가지고 있냐면 a variety of 다양한 actual usage 다양한 실제적 용도와 잠재적 potential usage 잠재적 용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눈치챘을지도 모른다. Marvel for just a moment at the flexibility. 여기부터 어떻게 되네요? Flexibility, utility and power of language as a set of tools. Marvel. Marvel이 뭐예요? 마블 영화, 마블 movie. 그죠? 어? 그거 마블이 뭔데? 마블이라는 건 wonder와 같은 거예요. Wonder가 뭐예요? Wonder. 경이로움이에요. 경이로움. 경이. 경이로움을 얘기하는 거야. 어? 마블도 경이로움을 얘기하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얘가 동사로 쓰이면 경이롭게 생각하다라는 거죠. 경이로워, 로워하다가 맞니? 우리말로 스펠링은 선생님 잘 모르겠다. 경이롭게 생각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럼 얘는 어디로 가요? For a just moment를 가로묶고 빼야 되는 거죠. 뭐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뭐에 대해서 경이롭게 잠시 동안 경이롭게 생각을 해봐라 이런 얘기. 뭐에 대해서 경이롭게 생각을 하냐면 명령문이에요. 그냥 생각해봐 잠시 동안 for a just moment 빼세요. Marvel at 이렇게 연결되죠. Flexibility 유연성. 당연히 뭐의 유연성이죠? 언어의. 언어의 유연성과 utility 어? 다용도. 용도가 많은 걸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언어의 힘을 어? 힘에 대해서 경이롭게 생각해라 이런 얘기. 근데 뭐로서 그러냐면 as a set of tools 그냥 도구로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Set, a set of라는 것은 여러 개로 뭉쳐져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 개의 도구로서 언어의 유연성과 다용도성과 그 다음에 그 힘에 대해서 경이롭게 생각을 해라 이런 얘기. 별 도움 안 되는 내용이죠. Language can be used to describe the world or some part of it 했는데 여기부터 잘 봅시다. 짜증나요. 얘가 뭐냐면 한 10개가 넘게 지금 병렬을 하고 있어요. 그죠? 10개가 넘게 병렬을 하고 있는데 language 주어고요. can be used 동사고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이어지는데 자, to describe 1번 뒤로 와서 pose problems 2번, suggest 3번, Issue orders 4번, make agreement 5번, tell stories 6번, tell jokes 7번, sing songs 8번, exchange greetings 9번, buy things 10번, selling things 11번, make friends 12번, insult enemies 10, 몇 번까지 했니? <laughs> 12번이니? 그 다음에 and so on이 마지막. 얘까지 병렬인 거야. 이게 전부 다 병렬이야. 선생님이 그동안 많은 글을 봤는데 이렇게 병렬한 건 사상 처음으로 봐. 기껏 병렬이 한 서너 개, 많으면 대여섯 개지 이렇게 많은 병렬을 본 게 없어요. 자, 전부 다 얘들 지금 번호 매긴 것들이 다 뭐야? and so on을 빼고 나머지 다 뭐다? to부정사다 이런 얘기죠. 그죠? 응. 그래서 언어가 사용될 수 있는데 첫 번째, 세상을 설명하기, 묘사하기 위해서 또는 or some part of it, it은 뭐야? 세상이죠. 세상의 일부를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고 그 다음에 pose problems, pose는 제시하고 내는 거죠. 그렇죠? 문제를 제시하기 위해서. 세 번째, suggest the solutions, 뭐야? 해결책을 얘도 제시하는 거예요. 제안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issue orders, 명령을 얘도 issue가 이때 issue는 명사가 아니라 동사 원형으로 쓰인 거란 말이에요. 얘는 뭐와 같으냐면 pose와 같은 거예요. pose problems 할 때. 그 다음에 order는 명령이죠. 명령을 제출하기 위해서, 명령을 내기 위해서. 그 다음 make agreement는 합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즉 합의하기 위해서. Tell stories 이야기를 말하기 위해서, tell joke 농담하기 위해서, sing songs 노래하기 위해서, exchange greetings. Exchange니까 뒤에 복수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인사를 교환하기 위해서, buy things 물건 사기 위해서, sell things 팔기 위해서, make friends 친구를 사기 위해서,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그 다음에 insult enemies 적을 모욕하기 위해서 언어가 사용될 수 있다는 거야. And so on 기타 등등. 그죠? 별거 없죠. 그죠? 이런 거 쭉 그냥 읽어보는 게 실제 문제 볼 때는. 그래서 can language be said? Be said to 부정사예요. Can language be said to serve any specific single essential function amid all these varieties? 그랬어요. 그러면 언어라는 것이 말되어질 수 있는가? 이렇게 하지 말고 언어를 말할 수 있니? To serve 뭐 한다고? 기여한다고. 알았어요? 기여한다고. 자, 해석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어, 그 다음에 be said 수동태, be pp 수동태가 왔다는 거죠. 그렇죠? be pp. 그 다음에 뒤에 to부정사 이렇게 되면 어떤 얘기예요? 여기서 주어가 하는 행위는 얘예요. 그죠? 주어가 하는 건 얘만 하는 거예요. 얘는 누가 하는 거예요? By people이에요. By people이라고 합시다. 사람들이. 왜? 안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뭐라고 해석을 해요? 주어가 동사 한다고 사람들이 PP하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이건 물어보는 게 아니니까. 주어가 동사한다고 사람들이 PP한다. 여기서 said니까, 얘가 said니까 뭐라고 해석해? 주어가 동사한다고 사람들이 말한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라고. 알겠어요? 주어는 수동태에서 주어는 절대 PP를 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사람들이 언어가 serve 기여한다고 말할 수 있니? 이런 얘기야. 언어가 기여할 수 있다고 말하니? 이런 얘기야. 뭐에 기여하냐면 어떤 특정한 싱글 단 하나의 필수적인 기능에 기여한다고. 근데 amid는 뭐 중에서죠? All this variety. This variety는 뭘 가리키죠? 앞문장에 병렬했던 그 전부 다. 열 몇 개. 어? 이 모든 것 중에서 어떤 특정한 단 하나의 필수적인 기능에만 작용하는 거라면 serve. 어? 기여를 한다고 말할 수 있니? 이런 얘기. Remember the humans are social animals. 기억을 해라. 뭐를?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거. Our chances of survival and flourishing. 끊어주고 여기까지 주어죠. 진짜 주어 뭐죠? Chances are greatly enhanced by association with others of our kind. 그랬죠. Chance가 복수가 되면 가능성 그렇게 쓰세요. Chances. 가능성 이렇게 돼요. 우리의 가능성, 우리가 뭐 할 가능성, 생존할 가능성, 또 뭐 of flourishing, 번영할 가능성. 그죠? 우리가 생존하고 그리고 번영할 가능성은 are라고 쓰셔야 되고요. Are enhanced. 자, 수동태죠? Greatly. 대단히 높아지게 된다라는 거야. 뭐에 의해서 대단히 높아지냐면 association with. Association이라는 건 연합이라는 뜻이에요. 그걸 다르게 표현하면 유대죠. 그렇죠? Associate라는 게 연상을 시키는 거고 연관을 짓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association은 연합, 협회, 유대, 뭐 교제도 되는 거야. 뭐와의 유대? With others of our kind. 이때 kind는 뭐? 우리의 종류. 인간. 다시 말해서 our kind라는 건 뭐야? 어? 인간. 우리 인간의 다른 사람들. 우리와 같은 종이란 뜻이에요. 우리와 같은 종의 다른 사람들. 즉 others of our kind에서 of our kind 막 없어도 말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 같은 종의 인간을 말하는 거예요. 그거와의 유대에 의해서, 즉 다른 사람과의 유대에 의해서 대단히 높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생존 가능성과 번영의 가능성이. We do much better in groups than as individuals. Than은 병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뭘 써줘야 되냐면 as를 꼭 써줘야 되죠. 그죠? 네. Do we much better. Do good이 뭐야? 잘한다 이런 얘기죠. Do well 해도 되고요. 그거에 비교급 better를 썼고 much는 비교급 강조야. 그래서 우리는 훨씬 더 잘할 수 있어. 집단으로서. 집단으로 뭐로서 하는 것보다 개인 아니라 개인으로서가 되는 거야.
집단이기 때문에 in을 썼고요. 그렇죠? 집단 속에서 하면, 즉 무리를 지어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면 훨씬 더 잘할 수 있어. 어떻게 하는 것보다? 개인으로서 하는 것보다. 할 때 than 다음에 as를 꼭 넣으세요. This places a high premium on cooperation and coordination with others. 그랬어요. 여기도 cooperation, coordination이라는 걸 중요하게 썼죠. 그렇죠? 이런 게 뭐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걸 말하는 거야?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걸 얘기하는 거야. This는 뭐야? 앞문장이죠. 그죠? 앞문장 내용이 뭐죠? 집단으로서 우리가 개인으로서보다 집단으로서 훨씬 더 잘한다는 거. 그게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이게 숙어로도 외워도 되지만 place a premium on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게 place a premium on 하면은 뭐 high가 들어가도 무엇을 장려하다 이렇게 돼요. 그 숙어로서 장려하다인데, 자, 프리미엄이라는 것은 원래 뜻이 뭐죠? 상금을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경쟁에서 이겼어. 그때 주는 상금. 그 다음에 또 뭐야? 할증료. 야, 우리 아파트가 프리미엄이 붙었어. 산 거보다 어떻게? 더 비싸졌을 때. 그런 걸 프리미엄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일반 물건에 대해서는 프리미엄을 뭐라고 그래? 보급에. 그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렇게 봐도 되는 거야. 얘가 프리미엄, 예를 들어서 place a high premium on이 무엇을 장려하다라는 뜻 숙어를 몰랐어도 프리미엄이라는 것은 더 높은 가치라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 그렇지? 즉 집단으로 일하는 것이 더 높은 가치를 주게 된다. 어디에 더 높은 가치를 두냐면 그것 때문에 더 높은 가치를 두는 건데 어디에? 협력과 그 다음에 조종, 조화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예요. Coordinate 알죠? 그렇죠? 조화롭게 만든다는 거야. 다른 사람들과의 조화, 다른 사람과의 협력을 장려를 한다는 거야. 그래서 the essential function as well as the functional essence of language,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Would seem to be communication. 그러므로 필수적인 기능, 아니 본질적인 기능이 더 낫겠네요. 본질적인 기능, as well as는 뭐뿐만 아니라잖아요. 근데 그냥 and라고 보시면 돼요. 뭐뿐만 아니라 the functional essence, 기능적 본질과 그다음에 그것뿐만 아니라 본질적 기능이. 솔직히 선생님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뭐가? 본질적 기능과 <laughs> 기능적 본질 어떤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알았어요? 어. 이 다시 그냥 essential function만 아셔도 돼요. 그죠? 본질적인 기능이 뭐에? 언어에. 중요한 건 언어예요. 언어의 본질적 기능, 기본적 기능이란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기본적 기능은 would seem 뭐처럼 보이냐면 to be communication. 뭐인 것처럼 보이다 이런 얘기잖아요. 의사소통인 것처럼 보인다. 왜? 협력하고 조화하는데 의사소통이 중요하니까.
What exactly is communication? 그럼 정확하게 의사소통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Communication is what 쓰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What we do to achieve common understanding 그랬어요. 자, 커뮤니케이션의 정의를 얘기하는 거죠. 의사소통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공통의 이해를 성취하기 위해서. 즉, 서로 간의 이해를 이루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것. 그게 의사소통이야. 그런데 <clears throat> 이것은 essential to cooperation and coordination. 필수적인 거야. 뭐에 필수적이냐면 협력과 조화에 필수적인 거라고. 뭐가? Common understanding이. 응? 그런데 이 공통의 이해를 어디에서 하냐면 자, essential부터 시작해서 coordination은 가로 묶어 빼도 되는 거예요. Among two or more sentient beings. Sentient 뒤 옆에 있죠? 지각 능력이 있는. 그죠? 이해할 수 있느냐? 어? 둘이나 그 이상의 지각 능력이 있는 존재들 사이에서, 즉 인간들 사이에서 이런 얘기예요. 알겠어요? 응. 그렇게 인간들 사이에서의 공통의 이해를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것이 의사소통이다. 네, 여기까지. 문제 별로 그 중요.